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3리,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 헛스윙, 151km 빠른 공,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3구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다음 타자는 최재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16개의 홈런, 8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는 볼, 볼카운트 1-1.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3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7리, 20개의 홈런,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2구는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기다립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5구 때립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쫓아갑니다. 5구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1-2. 6구 스윙 삼진아웃.
아웃카운트 3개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공수교대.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킹엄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0개의 홈런 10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9리 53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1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6리 38개의 홈런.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야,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6리 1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2루수 3아웃.
아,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리 15개의 홈런 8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타석에는 페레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4리 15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이성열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1리 9개의 홈런. 초구 밀어냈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야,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6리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4리 45개의 홈런 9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32개의 홈런 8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파울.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아서 1루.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4리 45개의 홈런. 포수가 잡아냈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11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9km 빠른 공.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4구 맞겠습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2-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4개째입니다. 8번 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4리 13개의 홈런. 초구는 볼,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한유섬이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9번 타자 양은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9리. 초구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오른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로맥 시즌 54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손아섭 시즌 39호 홈런.
Back-to-back 홈런이에요.
SSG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2대0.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떴습니다. 우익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유격수 1루에서 아웃, 원아웃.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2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원볼, 2구는 낮았어요. 투볼이 됐습니다.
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1의 카운트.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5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6개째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높게 뜬 타구 2구 파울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폰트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2개 솎아서 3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스코어는 2대0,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25호 홈런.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SSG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3대0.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때립니다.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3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아, 잡지 못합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5번 타자 페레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1루 쪽 파울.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8개째입니다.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타석의 6번 타자 이성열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좌측의 파울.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는 빠졌습니다. 158km 빠른 공. 3구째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힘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다음 타자는 로맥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잡았고요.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유격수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오늘 처음으로 3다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빠집니다. 1 and 2. 59째 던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 오늘 10개째입니다.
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9번 타자 양운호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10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한 점을 더 따라붙는 한화 이글스. 점수는 3대1. 타석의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주자 없는 상황. 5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1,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3구 타격. 중견수 앞에 안타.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SSG 랜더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한유섬! 시즌 46호 홈런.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아요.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교체하네요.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46호 홈런.
SSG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1. 타석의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툭 갖다 맞춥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156km 빠른 공. 1-1의 카운트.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4구 타격. 좌측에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페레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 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3구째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빠졌습니다. 2-2입니다. 5구째 2-2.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자, 원아웃의 1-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6번 타자 이성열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1-3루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아서 1루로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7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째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3구는 파울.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11개째입니다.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최정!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SSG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8대2. 다음 타자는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8대2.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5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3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타석에는 장운호 선수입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4km 빠른 공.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스코어는 8대2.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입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거쳐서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8대2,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상수 선수입니다. 2루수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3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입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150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변화구 높게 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크볼이 들어왔습니다.
2-2의 카운트. 5구를 때렸습니다. 1루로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